네, 오늘 이코노미톡 시간에는 자주 이렇게 방송에 많이 나오시고 그러시지는 않는 분인데요. 가치주 투자, 이거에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적립자 뭐 이렇게 표현을 해도 아주 과하지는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마 이름들 많이 아실 거, 얼굴 보시면 아, 저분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이채원 라이프자산운용 의장님을 모시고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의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시간이 저희가 사실 의장님 오시면 1시간 정도 적어도 해야 되는데 저희가 시간이 한 20분밖에 안 돼서 빨리빨리 질문 여쭤보겠습니다. 일단 최근 장이요.
예, 예,
많은 분들이 답답해하시고 힘들어하셔서 일단 요즘 장을 의장님께서는 어떻게 좀 보시는지 총평이라고 그럴까요?
예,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공교롭게도 세제 개편안 발표하고 난 뒤부터 좀 장의 약세를 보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게 뭐 여러 가지 뭐 이유가 많이 있겠지만은 뭐 관세 영향도 있고 글로벌 증시가 또 지금 채권 때문에 좀 문제가 되고 있는 상황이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근데 돌이켜 보면은 작년 12월 3일 이후에 6개월간 정부 공백기를 거치면서 신정부가 들어서고 이제 정치적 리더십을 회복하면서 각종 정책들, 경기부양 정책이라든지 뭐 상법 개정하고 이러면서 자본시장 선진화 정책이 활발하게 펼쳐지면서 시장이 아주 기세가 등등하게 올랐습니다.
네.
그래서 예, 엄청 올랐습니다.
사실 빨리 단기간에 엄청 올랐죠.
6월, 7월 굉장히 좋았고요.
네. 네.
사실은 좀 조정받을 때가 되지 않았나 싶은 생각도 들었고, 또 공교롭게도 그 계기가 된 게 이제 세제 개편안이 됐었던가 생각이 들고, 지금은 오히려 국내 장세보다는 이제 해외 쪽에 관심을 많이 가지시는 것 같아요.
예, 예. 네.
금리 문제 때문에, 예, 지금 장기 국채 문제 때문에 뭐 유럽이 또 마찬가지고 전 세계가 좀 심각합니다.
그렇죠. 네.
국고가 지금 바닥이 나서 미국도 좀 어려운 상황이고, 그 시기적으로 계절적으로 또 8, 9월이 좋았던 적이 별로 없습니다.
예. 계속 그 얘기 9월 들어서니까 하더군요.
예, 맞습니다.
네.
대부분 찬바람이 불면 시장이 좀 괜찮아졌거든요.
네.
매년 그렇더라고요.
음.
지금 상황은 첫째 좀 단기 급등에 따른 숨고르기로 보는 것도 맞는 것 같고, 또 글로벌 상황이 좀 혼란스러워서 좀 조정의 어떤 실마리가 된 것 같기도 하고, 또 마지막으로는 아시다시피 세제 개편안에 대한 좀 실망감이 좀 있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예. 예. 사실은 새 정부 출범하고 나서 말씀하셨던, 그러니까 세제 개편 나오기 전 얘기죠. 그때 6, 7월 한참 좋을 때 그때 의장님 인터뷰한 내용을 좀 보면, 출연하셨던 내용들을 보면 시장의 뭔가 체질 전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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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부분에 대한 기대감을 많이, 그리고 신뢰가 이제 구축이 되는 어떤 그런 굉장히 중요한 분기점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질문을 드리고 싶었던 게 이 질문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럼 지금의 이 상황이 이를테면 이제 우리 양도세 그 기준 뭐 50억이면 10억이네 뭐 이런 이 논란, 여기서부터 사실 본격적으로 장이 좀 주춤해졌던 거 아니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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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지금 사실 그 사이에 보면 1차 상법 개정을 3% 룰, 그다음에 2차에서 집중투표제, 그다음에 이번에 3차에서 자사주 소각 얘기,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그건 하나하나 진행이 되고는 있더라고요.
예, 예. 자사주 소각, 예, 예,
그다음에 배당소득 분리과세도 물론 최고세율에 대한 논란은 좀 있긴 한데 그것도 뭐 통과될 여지는 분명히 높은 거고.
예,
그러면 따져보면 자본시장 제도 개선 관련된 정책들은 어쨌든 일부 노이즈가 없는 건 아니지만 차근차근 진행이 되고 있으면 그 의장님께서 말씀했던 그 소위 말하는 어떤 뭔가 변화에 대한 어떤 신뢰?
예, 예,
이게 깨졌다고 보기엔 좀 이른 게 아니냐라는 생각도 좀 드는데 어떻게 보세요?
예. 겉으로 보면 이제 그럴 수가 있는데 내면을 보면은 상당히 실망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래요?
예. 우리가 과거에 이재명 정부의 정책이 굉장히 서프라이즈를 줬어요, 사실은.
그렇죠.
상법 개정도 이게 정말 될까? 저는 좀 쉽지는 않을 거라고 봤어요.
맞습니다. 네.
재계 반대도 상당히 강했고. 근데 상법 개정은 그냥 2차 개정, 3차 개정에서 더 센 상법 개정으로 나가서 시장이 굉장히 놀라고 정말 5천 가나 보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였는데, 이번에 세제 개편안을 보시면은 이제 대주주 양도세 문제는 사실 시장의 기대는 컸어요.
맞습니다. 네.
오히려 혹시 100억으로 늘릴 수도 있지 않을까?
맞아요. 사실 그 얘기 있었죠.
증시 부양의 의지가 있었다면 코스피 5천을 가려면, 근데 거꾸로 이제 내리겠다니까 굉장히 당황을 한 거고, 그 배당소득 분리과세도 사실 대주주 양도세 문제는 이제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음, 그렇죠.
실제적으로 시장 교란 요인도 있겠지만은 세수 실효성도 없고 하지만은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건데, 실질적으로는 배당소득 분리과세가 정말 중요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예, 배당은 어떤 10,000원짜리 기업이 배당을 500원 하면 배당 수익률이 5%면 우리가 보통 고배당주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이소영 의원 이제 그 개정안을 보면은 35로 올리겠다는 거잖아요.
네.
배당 성향을 35로 하면 이제 분리과세 해주겠다라는 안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평균 배당 성향이 한 25% 정도 되니까 배당을 한 40% 올려야지 35가 되잖아요.
예. 네. 그렇죠. 지금보다.
그렇죠. 그러니까 500원 주는 회사가 만약 40% 올라서 700원을 주게 되면 배당 수익률이 7%가 나오거든요.
그렇죠.
그럼 주가가 다시 30% 올라야지 이제 배당 수익률이 5%가 되잖아요.
그렇죠.
5%도 고배당인 건데.
그러면 고배당이죠.
예, 그럼 주가가 실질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요인인 거예요.
그렇죠.
배당소득 분리과세가.
그렇죠.
근데 요번에 발표한 거는 그 최고 세율을 원래 이소영 법안은 25였는데 그걸 35로 올렸거든요.
아, 25였죠. 35로, 예. 네.
그래서 기대감에 못 미친 거고 오히려 크게 실망을 한 거고, 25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숫자인 게 세율을 일치시켜 준 거예요.
음, 음.
양도세랑. 대주주 양도세가 25지 않습니까?
아, 아, 예, 예.
예, 지방세 전에 지방세 포함하면 27.5%고 이소영 법안이 27.5%로 최고세율을 올렸기 때문에 소득세와 배당소득세와 양도세를 일치시켜줬기 때문에 세율의 불일치를 해결시켜줬다는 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이거를 일치시켰다. 음,
대주주 입장에서 보면은 배당을 하면은 세금이 49.5% 최고 세율을 받고 주식을 팔면 27.5잖아요.
그러니까 주식을 파는 게 훨씬 나은 거죠.
그렇죠. 그 배당을 하나도 안 하고 있다가 나중에 회사를 exit할 때 그때 팔면 27.5를 내는데 미리부터 세금을 두 배로 낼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배당소득 분리과세를 이소영 의원 법안대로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고 실질적으로 주가를 올릴 수 있는 요인이 되는 건데 거기에 대한 실망감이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그러면 거꾸로 얘기하면은 이번에 이제 정기국회 때 또는 그 이후에라도 지금 이제 의장님도 말씀하셨던 이제 민주당 이소영 의원 안 그거의 내용 수준으로 만약에 지금 여러 가지 노이즈가 나오고 있는 이런 것들이 이제 확정이 된다 그러면은 다시 지난 6월, 7월처럼 코스피나 뭐 코스피가 이렇게 달려갈 수 있을 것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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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그러면 이게 그런 실망감을 이제 극복할 정도의 모멘텀이 다시 올 수 있다 이렇게 봐도 된다는 말씀이군요.
충분히 가능하고요. 이제 세제 개편 쪽을 보면 코리아 디스카운트 원인은 지금 두 가지만 남아 있거든요. 하나는 이제 주주의 비례적 이익이 보호되고 있지 않았다는 거였고,
그렇죠. 예. 기울어진 운동장이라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20, 30%의 지배주주가 간혹 가다가 7, 80%의 일반 주주이익을 합병, 분할, tunneling으로 편취해가는 현상 때문에 우리가 불안해서 한국 주식을 장기 투자할 수가 없어요.
예, 언제 뒤통수 맞을지 모르니까.
예, 맞습니다. 그게 해결이 됐지 않습니까?
그렇죠.
상법 개정이 되면서. 근데 두 번째 요인은 주주 간의 이해관계의 불일치거든요. 배당을 많이 하면 할수록 대주주는 세금을 49.5를 내야 되고, 주가가 오르면 오를수록 이제 상속세가 최대 세율 60%이기 때문에 주가가 오르기를 원하지 않고 배당을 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때 커지죠. 예. 그렇죠.
그래서 일반 주주와 지배주주 간의 이해관계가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가장 큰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를 해결하려면 이제 세법 개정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요.
지금까지는 이제 상법 개정으로 좀 채찍을 휘둘렀고, 기업들한테 최근에 보면 여러 가지 노란봉투법이라든지 중대재해처벌법도 있고 법인세도 올리고 해서 좀 가혹해지는 측면이 있거든요.
네. 기업 입장에서 봤을 때는 세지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확실히 규제가.
뭐 채찍만으로 이제 모든 일이 해결될 것 같지는 않아요. 우리에겐 당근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세법 개정을 해서 좀 상속세 문제나 배당소득 분리과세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코리아 디스카운트는 절대 해소될 수 없고 5,000포인트는 절대로 갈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오히려 잔뜩 기대감 부풀려졌다가 그게 안 돼서 더 실망감으로 오면은 더 안 좋지 않을까, 심리적으로.
그렇죠. 예. 비용이 두 배 듭니다.
그러니까요.
회복하려면. 예.
그런 생각도 좀 들고요. 그러다 보니까 드는 생각이 이소영 의원도 9월 되자마자 이거 이 양도세 기준 같은 경우는 좀 빨리 결정하자라고 이렇게 또 한번 이제 얘기를 하던데
예, 예, 예.
뭐 10월 달에
늦어지는 이유가 뭘까요? 저는 그게 궁금해지던데. 이게 왜냐면 시장에서는 이미 어느 정도 검증된 이슈고, 그러니까 그거를 10억에서 50억으로 다시 환원하는 게 시장에서 바라는 거다라는 것도 알고, 배당소득 분리과세도 최고세율을 25%로 낮추는 거에 대해서도 이미 다 소위 말하는 컨센서스는 형성이 돼 있는데, 정부 당국에서 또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본인이 공약으로 5천 가겠다고 가자고 했던 건데도 왜 이 의사결정이 과연 늦어지는 것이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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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단순한 세수 뭐 이 부분 때문이냐라고 보기에는 자꾸 이제 뭔가 백그라운드에 딴 얘기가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자꾸 만들게 돼서요.
예. 뭐 스케줄상 이제 일단 9월은 이제 3차 상법 개정으로 가고 10월 달쯤 나오지 않을까. 세제 개편은 좀 종합적으로 포괄적으로 나올 것 같아요. 여러 가지 꼭 예
그럼 의장님 말씀은 생각은 되긴 될 거다라는 쪽으로 보시는 거군요.
되긴 될 거라고 봅니다. 저는 예,
그러면 이제 그게 9월 말이든 10월이든 11월이든 어쨌든 지금 우리가 얘기했던 그런 조건들을 시장에서 원하는 수준에만 부합이 돼준다 그러면 시장은 다시 boom up이 될 수 있다.
예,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부분은 얘기를 좀 했을 거고, 그러면 이제 박스권 소위 말하는 이제 상단 돌파, 지금 3,000 한 200, 한 4, 50에서 딱 막히는데 이거는 이 개정안만 잘 통과가 되면 돌파할 수 있는 충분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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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그럼 이제 투자 조금 더 이제 구체적인 얘기도 좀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우리 의장님 나오시면 또 의장님이 이제 가치주 투자 뭐 이렇게 딱 이코르 개념으로 생각들 하시니까 여전히 이제 그 길을, 그 신념을 계속 이제 추구하고 계시고, 조방원전 얘기를 이제 많은 분들이 생각을 하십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누가 봐도 조선, 방산, 원전, 전력기기는 주도주야. 그렇게 하고 앞으로도 뭐 계속해서 모멘텀이 끊이지 않을 것이라고 누구나 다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laughs> 예, 그렇습니다.
근데 주가가 높죠.
예,
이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거 따라 들어가자니 부담스럽고 안 가자니 계속 포모를 느끼고 뭐 이런 거란 말이에요.
예,
이게 가치주 투자 전략에서 봤을 때는 value가 높은 거지 않습니까, 지금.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런 종목들은, 이런 섹터들은 안 들어가는 거죠.
예,
맞는 게.
맞습니다.
예.
예. 워낙에 인기가 있는 주식들은 가격이 올라가기 마련인데 펀더멘탈은 엄청 좋아요.
맞습니다.
너무너무 좋습니다. 뭐라고 할 말이 없을 정도로 좋은데 생각보다 PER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그래요?
예, 왜냐하면 실적이 계속 좋아질 거잖아요.
아, 그렇죠. 계속 이렇게 내려가는 거죠.
예, 포워드로 보기 때문에 향후 지금은 뭐 좀 비싸 보여도 2, 3년이 지나면 굉장히 PER이 낮아진다고 예측들을 하고 있는데 이제 문제가 대부분의 이제 특히 cyclical 같은 뭐 조선 뭐 마찬가지지만
아. 사이클이 있는 이런 쪽으로.
예, 과거의 경험을 보면은 보통 슈퍼 사이클이 오면 주도주가 되지 않습니까?
네.
테마주가 되고.
그렇죠. 그렇죠.
근데 평소에 벌던 이익이 뭐 10배 이렇게 이익이 나요.
네.
그래서 그 이익이 정당화되기 힘든 거고, 그래서 이익이 많이 늘기 때문에 주가가 아무리 올라도 PER이 별로 높지 않아요. 이익이 엄청 늘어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PBR이 높아져요.
그렇죠.
예.
그래서 PBR이 뭐 8배, 10배까지 갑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PER은 뭐 열 몇 배 이러기 때문에 오, 안 비싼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럴 수 있어요. 그게 함정인 거고.
아,
그래서 이런 업종들이 안 좋을 때는 실적이 안 좋으니까 적자가 나든지 PER이 뭐 100배, 200배 가요.
그렇죠.
실적이 워낙 안 좋으니까.
아, 실적이 나빠지니까 뚝 떨어지는 거고.
그 대신 PBR이 0.3, 뭐 0.2 그렇죠. 근데 그럴 때 사야 되고,
아,
슈퍼 사이클이 오면 이제 PBR이 높아지고 PER이 낮아져도 그런 게 좀 함정인 거거든요.
음.
거기서 항상 좀 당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은 value 평가, 그냥 아주 그냥 쉽게 그냥 그 회사의 value를 평가할 때 PER가 뭐 예를 들어서 국내 기준으로 따지면 뭐 10배 이하면은 싸다.
예.
뭐 보통 그렇게 생각을 하고 하는데 지금 말씀 들어보면 PBR 기준으로 보는 게 조금 더, 물론 더 깊게 봐야 되겠지만 일단 딱 겉으로만 봤을 때는 좀 더 이게 어떻게 보면 현명한 가치 판단의 기준이 되는 거군요.
그렇죠. 예. 예. 그게 설득력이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런 조방 원전 같이 이렇게 앞으로도 모멘텀이 좀 뚜렷하고 특히 우리 쪽보다는 해외 쪽에서 더 이렇게 수요도 좀 많고 뭐 이런 부분들을 보면 이게 이제 일각에서는 뭐 K 앞에 붙여가지고 K 조선, K 원전, 뭐 K 방산 이렇게 한단 말이죠.
예. 예. 뭐 뷰티 뭐 다 예.
뷰티도 마찬가지고 이런 쪽들은 성장세에 대한 거는 사실 이겨내지는 없는 것 같은데 주가는 오르내림이 또 명확하거든요.
예.
그럼 이런 종목들은 그냥 한번 사서 이렇게 변동성이 있는 거를 그냥 인내를 하면서 그냥 계속 몇 년이든 이렇게 버티는 게 참 좋은 건지 아니면 움직일 때 좀 들었다가 떨어질 때 좀 뭐 익절 좀 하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추세 추종이라고 그래야 되나?
맞습니다. 예.
이거를 하여간 그렇게 가는 게 적절할 건지 어떻게 하는 게 좋겠습니까?
그런 투자를 보고 이제 모멘텀 투자라고도 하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가치 투자와 대비되는 개념인데, 모멘텀 투자는 내재 가치보다는 이제 주가의 방향성이 중요하고, 꺾이면 이제 파는 게 맞는 거잖아요.
그렇죠.
모멘텀 투자의 리스크는 주가가 하락하는 게 리스크고, 가치 투자의 리스크는 가치가 하락하는 게 리스크거든요.
그렇죠. 하락, <laughs> 그렇죠. 네네.
가치는 그대로인데 주가가 하락하면 우린 기회인 거고, 모멘텀 투자자는 내재 가치보다는 오히려 주가가 떨어지면 일단 손실이 나니까 팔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아, 네.
그래서 단기 투자가 맞는 것 같고, 이런 쪽은.
네.
일단 테마주나 이런 것들이 이렇게 뭐 10년, 20년 간 적은 없지 않습니까? 과거에 뭐 차화정 장세도 있었고 뭐 많은 장세가 있었지만은 지나고 보면은 다 적정 주가로 수렴을 했습니다.
그러면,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굉장히 조심해야 되고, 지금은 또 패러다임이 크게 바뀌는 시기라서 과거에 이제 테마주 매매보다는 이제 좀 가치를 보고 매매를 해야 할 때가 왔다고 생각해요.
네. 그래요.
예, 전 세계에서 보면 우리나라의 테마주가 항상 제일 비쌌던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네. 음,
우리나라에서 바이오 테마주가 성행했을 때를 보면 valuation을 보면은 PER이 제일 높고 PBR이나 지금도 아마 몇몇 업종 같은 경우는 글로벌 피어 대비해서는 multiple이 굉장히 높아요.
네. 네. 그렇죠.
우리나라 국가의 테마주들이. 그래서 그런 점은 크게 낭패를 볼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시고 리스크 관리를 하셔야 되고 스테이지가 바뀔 때 조심하셔야 될 거예요.
네. 스테이지가 바뀐다는 건 무슨 말씀이세요?
장세의 성격이 좀 바뀔 때가 있죠.
아,
예. 지금은 과거 10년간은 어떻게 보면 성장주 장세였던 거잖아요.
그렇죠.
저금리 디플레이션 시대였으니까.
그렇죠. 예, 저금리 시대였죠.
예.
예.
그다음에 고금리 인플레이션이 왔다가 결국은 뭐 중금리, 뭐 적정 물가 수준으로 가겠지만은 예전처럼 초저금리 디플레이션 시대는 끝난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렇죠. 예.
인플레이션이라는 게 이미 올라버리면 그게 <laughs> 돼버린 거라서 계속 인플레이션 0이라도 물가가 올라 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면, 예.
과거랑 전략이 바꿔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현금을 많이 가지고 있고 좋은 부지, 좋은 공장, 좋은 인력, 좋은 설비를 이미 갖추고 있는 기존의 좀 1등 기업들, 그런 그 뭐 우량한 기업들, 선발주자들 이런 쪽에 좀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면은 예를 들어 뭐 또 뭐 조방원 전 얘기이긴 합니다만 얘네들 같은 경우는 일단은 뭐 실적도 좀 탄탄하고 모멘텀도 좀 꾸준히 계속 나오고 있고 그다음에 말씀하신 그런 어떤 인프라가 구축이 안정적으로 돼 있고 이런 어떤 데들이 그럼 여전히 지금 같은 시장 상황에서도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는 싼 걸 찾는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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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기업 중에서 싼 거를 찾아야죠. 예, 아직 시작하지 않은 기업들. 이미 시작했잖아요, 이런 기업들은.
그렇죠. 여기는 이미 그러니까 그게 고민인 거거든요, 지금.
예, 몇 년 전에 사셨어야죠, 사실은. 예. 네, 그게 어렵죠.
그럼 예.
네, 어렵죠.
그러면 지금 이제 의장님께서도 이제 여전히 계속 시장을 보시니까 지금 그런 말씀하신 대로 그런 상황에서 value가 지금 저평가가 돼 있는 이런 섹터들 좀 눈에 보이시는 게 있으십니까?
예. 섹터보다는 좀 종목으로 접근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 아, 네.
지금은 하나의 카테고리로 보면은 그냥 low multiple인 것 같아요.
음,
과거 10년간 low multiple이 그렇게 뭐 주목을 받았던 적이 거의 없지 않습니까?
예, 예.
10년 내내 거의 테마주 장세였기 때문에 지금은 low multiple, PBR이 낮고 PER이 낮고 배당 수익률이 높은 기업들, 개별 기업에 이제 집중을 해야 될 때고, 카테고리로 보면은 여전히 저희들은 뭐 금융 섹터나 은행, 지주, 증권이라든지 뭐 지주사 쪽은 싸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 지금도요.
예, 예, 여전히 저평가되고 있다고 보고 있고요.
어, 그 예를 들어 은행 같은 경우 좀 금융주 말씀하셨으니까 증권주는 사실은 뭐 넥스트레이드 영향도 있고 뭐 전체적으로 뭐 코스피 5천 간다 그러면 당연히 거래가 활발해질 테니 증권주에 대해서는 성장성에 대해서는 큰 이견은 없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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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은행주에 대해서는 이런저런 노이즈들이 좀 많다 보니까 그래서 은행주는 또 최근 주가도 은행주는 좀 증권주에 비하면 증권주도 썩 좋은 건 아닌데 은행주들이 조금 더 낙폭이 좀 있고 그렇더라고요.
그렇긴 하죠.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럼 이런 상황에서도 기본적으로 돈은 잘 벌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럼 이건 이제 그런 일단 이런 그 본질 가치 외적인 노이즈들은 그냥 노이즈로 생각하고 본질 가치에 주목을 하는 게 맞다.
예, 예. 그러니까 이 주식이라는 게 기업의 내재 가치는 보통 세 가지로 결정이 나잖아요.
안정성, 수익성, 성장성인데 지금 말씀드린 우리는 이제 성장성에 관한 거고 기존에 갖고 있는 자산 가치, 안정성이나 수익 가치, 돈 벌고 있는 거는 문제가 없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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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기업의 내재 가치는 잘 안 바뀌지만 시장의 환경이 바뀌면서 우리 마음이 바뀌어서 요리 갔다 저리 갔다 하는 거거든요. 때로는 성장을 추구하고 때로는 뭐 자산 가치를 추구하고 때로는 수익 가치를 추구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떨 때 뭐 저 PBR이 득세를 얻을 때도 있고 저 PER이 좋을 때도 있고 그다음에 고성장주가 각광을 받을 때도 있는데 지금은 좀 자산 가치나 수익 가치에 주목을 해야 될 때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아,
그래서 PBR이나 PER 지표가 더 중요하다. 성장 지표보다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예.
지금 일종의 펀더멘탈 장세가 아니고 좀 re-rating 장세 같아요. 재평가 장세.
그러면 기존에 좀 시원찮았던 것도 이제는 성장을 할 수 있는 뭔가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식으로.
예, 예, 예,
그렇다고 그러면은 저는 지금 이 최근에 자본시장 제도 개선 관련돼서 올 초에 요 기대가, 아, 올 초가 아니죠. 이제 정권 바뀌고 난 다음에 이 기대감 때문에 지주하고 금융과 굉장히 좋았었잖아요.
예, 예,
사실은 그 무거운 뭐 SK라든가 뭐 H현대라든가 한화라든가 이런 회사들 주가가 단기간에 뭐 몇십 퍼센트 올라오고 그랬단 말이에요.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다가 물론 지금은 훅 내려가 있긴 합니다만, 그러면 앞서 말씀하신 대로 뭐 10월에 됐든 9월 말이 됐든 그 제도가 시장에서 원하는 수준으로 수렴이 된다고 했을 땐 다시 지주 또 금융 이쪽이 좀 가치가 더 좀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반등을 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은 충분히 될 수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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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무난하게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뭐 꽤 약점은 주가가 좀 오르긴 올랐죠. 이런 주식도 과거에 비해서는 올랐는데 아직 룸이 좀 있는 것 같고 정말로 많이 올라갈 주식은 당연히 turnaround겠죠.
예. 그렇죠. 예.
예, PBR이 뭐 0.2, 0.3이고 굉장히 싼 주식인데 turnaround를 해서 PER이 확 낮아져 버리면 그런 주식은 뭐 몇 배 올라가겠죠. 그런 쪽은 내수 쪽에서 나올 수는 있는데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나올 수 있다. 그러면 수출주가 아니더라도 내수 쪽에서도 충분히 나올 수가 있다.
아니더라도 예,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예.
이 이슈와 관련돼서 계속 얘기가 나오는 게 우선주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예.
이를테면 우선주가 기본적으로 배당에 더 친화적이기도 하니까, 그리고 본주하고 늘 괴리가 항상 어쨌든 있잖아요.
그렇죠. 예, 있습니다.
뭐 3, 40% 있고 5, 60% 크게 되는 데도 있고 하는데, 예를 들어 미래에셋증권 같은 경우를 보더라도 본주와 이 우선주와의 한 50% 가까이 전후로 항상 괴리가 있더라고요.
예. 음. 예.
그 괴리가 결국은 의결권이 없다라는 뭐 이런 한계 이런 부분들이 좀 반영이 돼 있다고 하는 건데, 이게 만약 이번에 이제 이런 그 배당소득 분류가산 등등등 이런 식의 배당과 관련된 이런 제도가 조금 더 주주 친화적으로 된다고 그러면 우선주들이 본주와의 괴리를 확 좁힐 수 있는 이런 식에 대한 기대감들이 있어서 의장님은 그 부분은 어떻게 보시는지.
예, 예. 예, 예. 예. 과거보다는 괴리가 많이 줄었죠. 예전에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두세 배 차이가 났었어요. 20년 전에는.
아, 저 우선주하고 본주하고 그 정도까지요?
예, 괴리를 뭐 70%까지 갔죠.
아,
지금 뭐 1, 20% 수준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컨트롤 프리미엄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
의결권 관련된 어떤 뭐 경영 지배권이라고 할까? 뭐 경영권이란 말은 없다고 하더라고요, 미국에서는.
그렇죠.
컨트롤 프리미엄이 전 세계적으로 한 30에서 40% 되기 때문에 예, 기본적으로 우선주는 한 30% 정도 디스카운트 되는 건 맞다고 봐요.
30에서 40% 정도. 아, 그럼 그 정도는 만약에 괴리가 30% 있는 회사들은 조금 이제 걸러내야 되겠군요.
예, 적정 수준, 예.
더 차이가 많이 나는 종목들을 만약에 본다면.
그럴 것 같아요. 예, 예. 예. 근데 고배당주는 다르겠죠.
아, 그렇죠.
고배당주는 차이가 뭐 10%가 적정할 수가 있고 채권에 가깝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예.
우선주는. 의결권이 없는 주식이라서.
네.
근데 상법이 개정이 되고 나면 이 본주에 대한 가치가 사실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선주의 매력이 약화될 수도 있어요.
아, 그럴 수도 있겠군요.
의결권이 완전히 지금 살아나는 거잖아요.
그런 거죠.
주주의 권리가 강화되고, 근데 우선주는 그 권리가 <laughs> 좀 없는 거기 때문에, 예.
예, 네. 없는 거니까. 아, 그 우선주는 지금 의장님 말씀하신 오히려 의결권의 어떤 가치가 더 올라간다라는 측면에서 그 괴리가 뭐 아주 일괄적으로 다 줄어들거나 이렇게까지 보기에는 조금 무리일 수도 있다.
예. 예.
이런 부분.
괴리가 있기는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예.
그렇죠.
예.
말씀을 좀 하신 것도 좀 참고를 하시길 좀 바라겠습니다. 이제 혹시 뭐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조금 이제 좁혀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의장님께서 올 하반기나 또는 내년 상반기까지 이렇게 조금 중장기적으로 주목하시는 아까 내수 쪽에서도 충분히 그런 turnaround들이 있을 거라는 말씀도 하셨기 때문에 섹터가 아니라 종목 위주로 보자고 말씀을 하셨는데 뭐 그렇게 혹시 보시는 뭐 어떤 그런 분야가 좀 있으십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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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말씀드리지만 전 고배당, 예.
고배당. 네.
고배당이 가장 모멘텀도 좋고 배당소득 분리과세 시행되면 배당 수익률이 한 7% 이런 기업들이 있거든요.
네.
그런 기업들이 만약 배당이 더 늘어날 수 있다면은 주가가 오히려 크게 오를 수도 있어요. 그리고 배당 수익률 자체가 높은 것보다는 배당 여력이 높은 기업에 주목을 하셔야 돼요. 배당 여력이.
배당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충분히 더 있는.
그렇죠. 지금은 배당을 별로 안 하지만은 돈은 잘 벌고 있는 기업들이 있어요.
네. 아,
예를 들면 PER이 5배 정도 된다는 기업은 꽤 있거든요. PER이 5배란 얘기는 일드가 20% 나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역수니까.
네, 그렇죠.
20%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 기업이 배당 성향이 10%면 배당 수익이 2%라는 얘기잖아요. 그런 기업들 중에서 이제 배당 소득 분리과세 시행이 되면 압박을 받을 거잖아요.
그렇죠. 늘려라고.
35까지 올리면 배당을 3.5배 늘려야 돼요.
예, 예. 네.
그럼 갑자기 배당이 2에서 7이 돼버리기 때문에 이런 게 주가는 크게 올라갈 수 있죠.
확 올라가겠네요.
예, 확 올라갈 수 있죠.
그러면 일단 돈을 벌어야 되겠죠. 돈을 잘 버는 회사들 중에서 그런 배당 여력이 있는 회사들은 좀 한번 걸러볼 필요가 있다.
맞습니다. 예. 제일 중요한 겁니다. 예. 예. 예.
이렇게. 예, 이제 뭐 시간이 다 돼서 짧게 우리 요즘에 굉장히 힘들어하신 우리 투자자분들한테 짧게 한 말씀만 좀 아주 짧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패러다임의 변화, 상법 개정이 가장 큰 것 같고요. 과거의 상법 개정들의 한국 주식은 어떻게 보면 거래의 대상, 유가증권, 한 장의 종이 쪼가리였다면 지금은 진정한 주식으로서 거듭났기 때문에 내재 가치가 생긴 거거든요.
네네네. 네.
거기에 대해서 주목을 하시고 앞으로는 좀 기업의 가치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오늘 의장님하고 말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마켓나우 1부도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굉장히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